안녕하세요. 주당탕탕의 주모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태까지 모아왔던 술이랑 그 다음에 선물 받았던 술, 제가 가지고 있는 술들을 좀 소개를 해드릴 거고, 또 제가 마침 조주사를 공부한다고 선물을 받은 또 술이 있어요. 그래서 그 술도 언박싱으로 여러분이랑 같이 한번 제가 마셔도 보고 설명도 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 술에 한 진짜 장난이 아니라 1억은 쓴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맨날 술자리에서 농담으로도 말하지만 진짜 진심입니다. 그래서 조주사를 공부했을 때 남보다는 좀 쉽게 붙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아직도 주류 세계는 제가 모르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저도 공부하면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저번에 제가 이거 잘라가지고 실기 공부하는 거 설명드렸었잖아요. 근데 이 중에 이게 제가 좀 갖고 싶은 리큐르들이 좀 있었어요. 특히 그 중에서 이거 그랑 마니에르라는 리큐르인데 이게 오렌지 맛이 나면서 꼬냑 베이스로 만든 좀 고급 리큐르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조주기능사 시험에도 출제가 많이 됩니다. 처음에 외우기 힘들었어요. 이 리큐르를 제가 좀 원해서 운이 좋게도 제 친구가 이거를 선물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 그랑 마니에르도 이따가 언박싱을 하면서 한번 제가 마셔보고, 저도 이거 아직 마셔본 적 없어요. 그리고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이 술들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 선물 받은 것들도 있고 먹다 남은 것들도 되게 많아요. 우선은 얘는 버번 위스키예요. 버번은 미국 위스키거든요. 제가 공부하면서 알았는데 위스키가 4대 위스키가 있대요. 여러분 정말 많이 들어보신 스카치, 그 다음에 아이리시, 그 다음에 아메리칸, 그 다음에 Canadian이 있어요. 그리고 5대가 된다면 이제 일본이 들어가요. 일본 위스키까지 5대 위스키가 있는데 그 중에서 버번 위스키는 아메리칸 위스키예요. 미국에서 만든 위스키고, 그래서 이쪽 이름부터나 labeling을 봐도 약간 좀 미국 분위기가 나죠. 이것도 아직 <laughs> 오픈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너무나 유명한 이제 명절 선물이나 그리고 한국인들이 너무나 익숙한 발렌타인 21년산, 성인이죠. <laughs> 발렌타인 21년산이 있습니다. 이건 선물을 받아가지고 아직 제가 오픈을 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게 일반 발렌타인하고 좀 달라요. 이게 보시면 케이스가 좀 다르죠. 여러분 보시면은 약간 Golden Zest Edition이라고 해가지고 오렌지 껍질 향이 살짝 난대요. 그래서 일반 발렌타인의 맛에 살짝 오렌지 필 맛이 나는 그런 위스키라고 하더라고요. 선물 주신 분이. 그래서 이 발렌타인은 여러분 스카치 위스키입니다. 스카치 위스키 종류고요.
그러니까 좀 위스키가 <laughs> 많네요. 제가 먹어본 건 이제 후에 설명을 드릴게요. 이쪽을 보면은 Very Old Captain이라고 케이스 정말 멋있죠. 역시나 선물 받았고 <laughs> 아직 오픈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궁금해요, 사실. 이렇게. 그러면 보면은 labeling부터가 굉장히 좀 약간 미국 서부 막 그런 느낌 나잖아요. 그래서 얘는 보면은 럼입니다. 럼인데 다크럼이래요. 조주기능사에서도 럼을 활용한 칵테일이 되게 많아요. 제가 제일 저번에 좋아했던 럼콕도 물론 칵테일 중에 일부긴 한데 시험에 나오지 않습니다. 너무 좀 조주가 쉬워서인가 봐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라인부터는 이제 제가 마셨던 라인인데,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 많이 보셨을 거예요. 호세 꾸엘보라고 데킬라입니다. 이것도 제가 조주기능사를 통해 가지고 원액이 뭔지를 처음 알았어요. 아가베 시럽으로 만든대요, 데킬라는. 그리고 멕시코에서도 데킬라라고 붙일 수 있는 것도 기준이 있더라고요. 여름에 데킬라로 만들 수 있는 칵테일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시원하게 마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좀 좋아하는 싱글 몰트 위스키입니다. 이거 봐봐요, 여러분. <laughs> 굉장히 많이 먹었죠. 그리고 이 플라스틱에 들어있는 술도 이 글렌모렌지예요. 싱글 몰트 위스키도 조주기능사의 시험에 나옵니다. 이건 여성분들이 좀 좋아할 만한 몰트 위스키예요. 만약에 몰트 위스키를 처음으로 시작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저는 글렌모렌지를 추천드리거든요. 오렌지 향이 나요. 그래서 몰트 위스키 하면은 굉장히 피트 향이 강하면서 목 넘김이 너무 쌉스름한? 약간 따가울 정도가 있는데, 그래서 좀 보통 꺼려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얘는 약간 오렌지 향이 나면서 약간 브랜디 맛이 나기도 하고 가실주 맛이 나요. 몰트 위스키인데. 그래서 여러분 이거 제가 굉장히 많이 좋아하는 위스키여서 한번 소개를 한번 잠깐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너무 웅장해져. 벌써 가슴이 웅장해지는 <laughs> 헤네시 이제 꼬냑 라인으로 갑니다. 저는 여러분 인생의 최종 술은 꼬냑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종류를 다 거쳐서 우리의 이 술의 여정의 마지막 끝이 어디냐라고 한다면 저는 꼬냑이라고 생각하고, 실제로도 저한테 추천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꼬냑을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 헤네시는 이제 워낙 유명한 브랜드니까 여러분 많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 헤네시는 꼬냑이고, 꼬냑도 조주기능사에 나옵니다. 이 꼬냑도 아무나 꼬냑을 붙일 수가 없어요. 꼬냑은 꼬냑 지방에서만 나는 포도로 만든, 포도로 증류한 술만 꼬냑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자존심도 강하고 프라이드도 강하고 맛과 향이, 저는 꼬냑 향수라고 생각해요. 실제로 여러분 헤네시에서 킬리안이라는 향수가 나와요. 그리고 실제로 꼬냑을 넣어서 향수를 만든 라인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꼬냑이죠. 브랜드인 까뮤가 있어요. 근데 왜 얘는 여러분 생각하시고 왜 하얘? 꼬냑은 사실 이 색이 맞죠. 그 이유는 제가 이거 다 마셨어요.
제가 진짜 내돈내산 한 실제로 4통 정도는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마지막은 남겨놓은 이유가, 여러분 이거 팁인데요. 꼬냑이 비싸잖아요. 향이 정말 향으로 먹는 술입니다. 나머지 술들도 향이 좋지만 제가 봤을 때는 꼬냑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다 먹고 나면 너무 아깝잖아요. 꼬냑의 잔을 따르고 나서 다 음미하시고 나시면 그 잔에다가 소주를 잠깐 부으세요. 그러면 다른 술이 돼요. 소주의 알코올성 비린내는 하나도 없고 굉장히 부드러운, 정말 이렇게 맛있는 술이 또 있어? 라고 할 정도의 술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꼬냑을 잔으로 드셨을 때도 절대 그냥 바로 마시고 이제 얘는 헹궈야겠다 그거 아니라 반드시 재활용하세요. 그럼 정말 다른 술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소주를 넣어놓은 거예요. 왜냐면 이 병에다가 이 소주를 놔서 가끔씩 한 잔 하시잖아요. 그러면 정말 이게 소주라고 제가 실제로 다른 말 안 하고 따라 드리잖아요. 그럼 전혀 몰라요. 제 컬렉션은 이게 끝이고요. 그리고 오늘은 아까 잠깐 소개해드렸던 그랑 마니에르를, 저 지금 가슴이 두근두근합니다. 너무 예쁘죠? 지금 보시면 너무 예뻐요, 이거. 근데 얘가 제가 공부를 하면서 알았는데 이렇게 예쁜 이유가 있더라고요. 베이스가 꼬냑이에요. 그러니까 고급인 거죠. 오렌지 큐라소 계열이긴 한데 실제로 베이스들이 그렇게 고급을 쓰지 않아요. 근데 그랑 마니에르는 꼬냑 베이스예요. 그래서 잠깐 여러분, 제가 조주기능사에 나온 내용을 잠깐 한번 <laughs> 좀 전문적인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읽어드리면, 오렌지 큐라소의 최고급 리큐르이며 3년에서 4년 숙성한 꼬냑의 오렌지 향을 가미한 40도의 프랑스산 혼성주로 병마개에 코르크가 붙여져 있어서 오픈할 때 살짝 돌리면서 위로 뽑으면 된다라고 나와 있어요. 꼬냑을 굉장히 찬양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이거 <laughs> 오픈을 제가 좀 잘할 수 있을까요? 요즘 지금 술이 많아가지고. 여러분 이거 보세요. 너무 멋있죠? 프랑스 왕가 이런 느낌 나지 않나요? 너무 멋있어요. 이것도 여러분 병 같은 거 예쁜 거 버리지 마세요. 실제로 이렇게 꼬냑병이나 비싼 위스키병들은 이후에 중고거래로 구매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판매하셔도 돼요. 아니면 저는 향수병처럼 모으고 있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좋아요. 한번 맡아보세요.
어, 나 되게 좋아해, 꼬냑.
너무 좋죠? 이거 저도 지금 놀란 게 이런 향에 이 가격대? 괜찮은데? 이러면서, 왜냐면 아시겠지만 꼬냑이 굉장히 비싼 술이잖아요.
빨리 먹어.
쉽게 사기가 어려운데 만약에 나는 꼬냑 너무 비싸다고 하시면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마셔봅시다, 빨리.
대용으로. 향이
빨리, 나 좀 빨리 줘봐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잔인데요.
어, 너무 좋아. 어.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이거 너무 고급지게 가려고 했는데요.
어, 아니, 없어. 그런 거 없어.
여러분 좀 잔망을 부리게 됩니다. 사실 이게 40도가 넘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이렇게 사실 스트레이트로 마시는 거는 사실 좀 미친 짓이죠. 그치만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시음을 하는 거니까 한번 그냥 원액 자체로 한번 먹어볼게요.
음. 오렌지밤 옆에 포도밭이군.
그럴 수가 없잖아. 원래 지역상으로는. <laughs> 그건 과학적으로 불가능하거든요. 하지만 그런 느낌이 나요.
캘리포니아 옆에 프랑스. 어, 나 먹고 싶어, 나.
드셔보세요. 이거는 알스나 누구라도
어, 나 꼬냑 진짜 좋아.
너무 맛있어요. 살짝 근데 좀 달긴 해요. 그래서 왜 이게 혼성주면서 칵테일로 활용되는지는 알 것 같아요. 맛있죠? 이거 솔직히 on the rock으로 타셔가지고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진짜 맛있다. 어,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어. 왜 두 번 마셔요? <laughs> 이 사람 왜 두 번 마셔?
나 꼬냑 좋아해요.
시음만 하라고 했지 사심 채우고 있어. 그리고 끝이 살짝 뭐라고 말할까? 옛날에 감기 조심하세요. 그 뭐지? 그 약간 감기약 맛도 살짝 나요.
판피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약간 오렌지랑 그 포도의 그 부드러운 맛이 나기 때문에
응, 응. 진짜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근데 독주는 독주라는 게 느껴지긴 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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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살짝 이 목 쪽에 감겨요. 이렇게 쭉 내려가는 건 아닌데 저는 솔직히 술을 어느 정도 마실 수 있으신 분이라면 이 술 싫어하실 분 저는 없다고 봅니다.
응.
이게 왜 그랑 마니에르, 아까 말했잖아요. 최고급 큐라소라고 말씀을 써 있었잖아요. 정말 그 이름 아깝지 않아요. 그랑이란 말 아깝지 않습니다. 이게 조주기능사를 공부하면서 또 하나의 저의 작은 행복이기도 해서 이 공부를 시작하길 잘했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고요. 여러분, 저와 함께 이 여정을 한번 계속 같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안부단치!